안녕하세요. 오삼 년 안옥분입니다. 교현동에 살아요. 충주 저기 지금 농공단지 있는데 용탄. 옛날에는 다 못 살았잖아요. 우리 어릴 적에는. 그런데 이제 친정에서 어머니가, 엄마가 이제 가래떡을 해놓으면은 그 이웃 사촌에 있는 아, 할아버지가 계셨어요. 그 오춘 당숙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그 할아버지가 집에 가서네, 에, 가래떡을 좀 가져오너라 이러는 거. 거기는 가래떡이 없으니까. 그 저는 모르잖아요. 맨날 가서네 그걸 강에 가서네 서너 개씩 갖다가 그 할아버지를 드렸어. 그럼 엄청 좋아하셨어. 발가락으로다가 막, 막 꼬잡고 그랬어요. 그거 찝었어요. 그럼 그게 재밌어가지고 그 할아버지하고 잘 놀았어요. 그런 기억이 있네요. 어릴 적에 뭐 하도 못 살았으니까 그냥 아이고 크면 잘 살아야 되겠다 하는 꿈이겠죠. 그런 꿈이죠. 뭐 부모님 돌아가셨던 거, 부모님이 돌아가신 거. 이제 노안인데 아버지는 노안으로 돌아가시고 엄마는 교통사고로 못 해준 거. 지금 살아있으면 내가 더 많이 해줄 텐데 못 해준 거. 기뻤던 거는 뭐 결혼해서 애들 태어난 거, 자식이 태어난 거. 뭐 옛날에는 뭐 초등학교뿐이 안 나왔으니까 추억이라고 할 것도 없죠. 좀 배워야 되는데 못 배운 거. 그때 뭐, 뭐 없어도 그냥 내가 하겠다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. 많죠. 결혼해서 못 살아, 못 살아가지고 내가 애들 초등학교 큰애 일 학년 때 내가 장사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띄놓고 댕겼던 거, 해주지 못했던 거, 그게 제일 후회되죠. 다시 태어나면은 많이 배워가지고 좀 사회생활도 좀 알고, 그리고 애기들도 좀 더 잘 보살펴주고 요령 있게 좀 살고 싶어요.
그거는 초등학교 때 옛날에 못, 못 살았잖아요. 그때는 옥수수죽이 있잖아요. 그거를 끓여서 먹었어요. 그 줬어요. 근데 내가 이제 모르니까 그냥 교실에 그냥 가만히 있었죠. 그랬더니 선생님이 옥분이 가서 죽 먹고 와 이래는 거를 옥분죽 먹고 와 이래니까 애들이 나보고 옥분죽이래. <laughs> 그리고 그런 기억이 있어. 아직도 생생해. <laughs> 인생에서 뭘 배운 게 있어야지 내가. 어, 인생에 대해서는 뭐 내가 이제 살아온 게 인생이 그냥 연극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마, 말대로 그냥 인생은 연극처럼 그냥 하루하루 배워가면서 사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. 열심히만 살면 돼요. 인생에서 영향을 준 것도 받은 것도 많고 어, 그런데 이제 내 슬픔은 신랑하고 오래도록 그냥 잘 만나서 사는 게 저건데 이혼을 했잖아. 그런데 그 신랑이 지금도 전화가 와. 근데 나는 싫어. 한 번 정 떨어지면은 그게 싫어. 근데 자꾸 와. 근데 그게 싫어. 그게 제일 영향력 준 거예요. 그냥 집에서 그냥 기르고 싶지. 주들 혼자 놔두지 않고. 애들이 혼자 컸어. 주들 둘이 형제가. 그래 그게 불쌍해. 아유 지금 뭐 노래교실 다니니까 그냥 노래하면서 그냥 즐겁게 살고 싶어요.